어머머, 우리 애기는 맨날.
모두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모두 고마워. 덕분에 우리 준이 할머니 보고 싶었어, 안 보고 싶었어? 보고 싶었어. 보고 싶었어. 아이고, 그렇지.
업어 키운 손자. 그렇게 반갑더니 머릿속에 금방 안개가 낍니다.
갑자기 저기 하영이가 또 데리고 니고 <laughs>
얘 누구야?
같이죠?
예준이. 예준이, 김예준. 응. 엄마 맨날 준이, 준이 이렇게 했잖아.
아야 이상하다. 이건 누구라 이거?
그 누구야? 누구야, 엄마?
누구라 그래?
이 누구야? 나야? 누구야, 엄마? 엄마 젊었을 때 너무 예쁘잖아.
어?
이 엄마잖아. 그치, 엄마?
아빠.
이거 누구세요, 할머니?
어머니는 5년 전 치매 판정을 받았습니다.
그래, 뭐 그런 이름. 뭐 생기 얼굴도.
처음 초기 때는 저도 굉장히 놀랬었거든요. 막 그 유모차를 막 잡고 막 싸움을 막 하더라고요. 보행기하고 유모차를 막 가지고 막 흔들면서 막 싸움을 하고 소리 지르고 막 옆집에서 막 신고할 정도로. 그래서 저희가 이제 나와 보니까 엄마가 막 그런 행동들을 하고 막 엄마가 평소에 욕도 안 했는데 막 욕을 하고 정말 다른 사람 마냥 다른 사람하고 싸우는 것처럼 막 이렇게 행해서 놀래가지고 그렇게 막 시어머니가 이제 시집살 시킨 거 뭐 이런 거로 막 계속 표출하더라고요. 싸움을 할 때. 냄비에 밥을 해놔야 됐다는 그 생각에 그냥 킨 거예요. 애기랑 엄마랑 둘이 같이 있는데 불이 막 이제 연기가 나오려가지고 이게 울려가지고 온 적 있고, 벽에 시계가 걸려있는데 거기 불 났다고 막 그 테레비 여기 다 막 있는데 거기다 막 물을 뿌려가지고 고장 난 적도 있고.
결국 가족회의 끝에 4개월 전 요양병원으로 모셨습니다.
오늘은 둘째 딸 부부도 같이 왔습니다.
앉아. 서주하고.
엄마, 우리 봤잖아, 이틀 전에. 응?
앉아요.
어가서 몰라.
엄마 앉아.
알아봐줬으면 하는 딸의 마음.
요리
이게 누구야?
모르지 엄마. 모르지.
좀 꺾기 봐.
어?
너를 몰라.
그래 와 날 몰라. 난 맨날 몰라. 가족들이 다 그냥 예 그냥 놀라가지고.
집으면 먹지 말고 이거 묵지도 가져가서.
그때는 다들 눈물밖에 안 나왔었어요. 이게 제일 어쩌면 살아가면서 제일 슬픈 것 같아요.
예, 예.
엄마 정신 좀 이렇게 챙기고 사시면 좋겠어요.
뭐지?
응. 엄마, 누구야? 응?
아니 설명이라고 뺀동되나.
몇 번, 몇 번.
맞아. 변동이 됐을까 봐 물어본다.
예.
오늘처럼 엄마 내일도 오면 나 기억하고 모레도 오면 나 기억하고 나 기억해줘. 나 슬령이 맞지?
좀 또 너무나 잊어버리면 안 되는데.
그래.
또 제가 우리 엄마가 저 결혼한다고 이제 이렇게 공백이 이 기억력이 다 없어지면 새롭게 기억을 만들어
안녕하세요.
얼마나 감사한지 몰라.
놓는데요. 근데 저는 오늘 결혼한다고.
늙은 신부감을 걷어주셔서.
어머 이렇게 되니까 그냥 뭐 <laughs> 그렇죠.
제가 신랑인 거죠?
정말 늦게라도 반려자가 생겼다는 건 참 기뻐.
또 찾는 거 아니야? 엄마 잊어버리면 치매 안심센터에서 찾을 수 있게 등록하라고 그랬거든.
2년 전 여름 갑작스런 실종 이후 이은주 씨는 엄마의 엄마가 됐습니다.
은주야 뭐해?
나는 지금 이걸 했지. 엄마 잊어버릴까봐 엄마 잊어버리면 찾을 수 있게. 지난번에 8시간 행방불명 됐잖아? 그래서 내가 엄마를 안 잊어버리려고. 그치?
그 내가 가위로 오려서 고친 거야.
아, 그래?
너무 소매가 길어서.
잘했어, 잘했군, 잘했어.
입모습 보고 내가 대충 대답하는
집에 가시는구나 하고 집에 갔더니 여기 안 계시고 112에 신고했는데 8시간 동안 못 찾았어요.
많이.
CC카메라 다 엉뚱한데 막 가시고. 근데 이제 여름이라 걱정했죠. 물도 드시는데 어떤 시민이 112에 신고했대요. 어떤 분이 계속 같은 자리를 왔다 갔다 하신다. 지금은 계단에 앉아 계신다. 우리 동네 사람 아닌 것 같다. 그래서 모시고 왔어요.
가족의 실종. 치매 환자 가족에게는 가장 끔찍한 악몽입니다. 지난해 12월 이미 어두워진 오후 6시쯤 혹한의 날씨에 70대 노모가 사라졌다는 신고가 들어왔습니다. 밤 11시. 할머니가 발견된 곳은 집 앞 하천으로 이어지는 배수로 안이었습니다.
일로 들어간 거예요.
아, 이렇게 저 밑으로 해서.
예, 근데 이게 오르막이거든 살짝. 근데 저기 안에는 이거보다 더 작아요.
아, 아,
8에서 10m까지 들어가셔서 거기서 우측으로 한 15m 들어가신 거죠.
그 안이 좀 덜 추웠나요?
예.
실제로 들어가신 분?
예, 덜 추웠어요. 그 안에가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 당시에 춥지가 않았어요.
마지막 희망을 걸었던 배수로 안 수색이었습니다.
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저희가 이제 안전장구 착용하고 여기 밑에까지 들어오고. 당시에는 이 공간에 예, 저희 신발을 여기서 확인하고, 예, 여기 있었던 거죠.
아, 여기가 T자 저기군요. 아, 신발이 이 밑에 쪽에 있었나요?
이쪽으로 빼야 돼요.
여기 사람이 있어요. 이렇게 나지막하게 목소리가 살짝 들렸습니다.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사람이 있는 거 확인하고 저희가 고개를 아예 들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런데 최대한 이제 공간을 확보해도 이제 천장과 한 10cm 정도 차이 나는 공간이어가지고 상당히 구조하기가 좀 어려운 형태였습니다.